그 선지자 하나냐를 통해서 어, 참 예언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어, 주신 은혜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어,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겠지만 어, 선지자라고 해서 다 선지자 아니고요. 또 뭐 요즘 표현으로 한다면 목사라고 다 목사가 아니고 어, 성도라고 해서 다 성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 다 성도였으면 좋겠고 다 목회자였으면 좋겠지만 분명한 것은 또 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표현처럼 양과 염소가 갈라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판단은 주님께서 하시겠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참 예언자는 이렇게 산, 이렇게 사역한다라고 하는 몇 가지 가이드 조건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첫째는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또 사 절에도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는지라. 첫째는, 첫째 참 예언자의 첫 번째 자세가 있다면 여호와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라고 하는 거예요. 뭐 십계명의 첫 계명처럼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느냐라고 하는 거죠. 가짜나 진짜나 똑같이 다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하는데, 예, 오늘 가짜의 모습은 굉장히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해요? 경하게 여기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하지만 그 속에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담지 않는 하나님의 이름은 가짜지요. 복음이 담겨 있지 않는 복음은 가짜라는 거예요. 아무리 뭐 복음을 얘기하고 있어도 정말 그 속에 복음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문제는 다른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내용은 없고 형식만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시대에 문제가 있다면 음, 복음을 얘기하고 있지만 그 속에 정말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을 믿지 않고 복음의 은혜를 믿지 않고 복음의 권세를 믿지 않는 것이 이 시대의 문제인 것처럼 오늘 첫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을 존귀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바깥에 가서 우리가 잘못하면 너 아버지 이름에 먹칠하지 마. 그런데 똑같은 거죠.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존재의 모든 것이에요. 여호와의 이름도 마찬가지죠. 여호와의 이름을 갖다가 걸 때는 그 속에는 어때요? 여호와의 이름의 능력과 권세와 또 그 힘과 또 그 은혜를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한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그 능력과 권세와 은혜는 다 빼먹은 채 여호와의 이름만 딱 얘기하고 있어요. 가짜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얘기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정말 여호와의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믿느냐, 여호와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 은혜의 힘을 믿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호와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고요. 두 번째는 삼 절인가요? 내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이곳에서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집 모든 기구를 두 해가 차기 전에 다시 이곳으로 가져오게 하겠고. 두 번째는 가짜 소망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뭐 성경은 희망이나 소망이나 영어 성경은 다 똑같이 쓰지만 조금 다르게 보는 분도 있어요. 희망이 뭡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바람이겠죠. 소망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바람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또 구분하는 분도 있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은 뭐예요? 그게 막연한 잘 될 거야, 잘 되길 바래 그런 게 아니라 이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실현되어지는 소망들, 아, 바램들, 희망들, 그건 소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똑같이 얘기하는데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냐가 아, 우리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서 우리 해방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얼마라고 얘기해요? 이 년 만에 해방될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몇 년 동안 포로가 되죠? 칠십 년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목사님 맞지 않습니까? 뭐 칠 년, 칠십 년이나 이 년이나 아, 근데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늘을 날아가는 비행기는 얼마나 합니까? 그러면 아유, 십 불은 더 합니다. 답은 답인데 맞는 것 같은데 정답은 아니죠. 비행기가 십 불은 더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웃잖아요. 야, 그 답이라고 그걸 답이라고 얘기하니? 그러고 한 대 때릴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은 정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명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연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을 나는 비행기는 십 불은 더합니다처럼 그렇게 막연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에서 사로잡혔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어떻게 해요? 조금 있다가 돌아올 겁니다. 반해가 맞았지 돌아온다고 했잖아. 그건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얘기할, 분명히 기억할 것은 막연한 가짜 소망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 일은 이루어지기로 작정되어진 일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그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그 시기, 그 시기를 어떻게 인내하면서 보낼 것인가? 어떻게 신앙을 지키면서 보낼 것인가? 또 그 상황 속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묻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가짜 소망을 어떻게 이 년만 있으면 우리 돌아올 거야. 또 어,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손에서 이 년만 있으면 우리를 해방시킬 거야. 맞는 것 같은데 맞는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가짜 소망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에 필요한 것이 있다면 회개지 위로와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죄를 지었으면 그 다음에 뭐예요? 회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위로와 소망은 들어간다면 이해가 되지만, 죄 지었는데 막연하게 괜찮아, 어, 잘할 수 있어, 다음에 잘할 거야. 그럼 그 사람 보고 어떻게 더 잘 죄지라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너 계속 나쁜 일 계속하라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신앙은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마땅히 어떻게 해요? 회개해야 되고, 또 내가 공적인 죄에 대해서는 그 대가를 어떻게 치러야 되죠. 그 다음에 뭐 위로가 있고 격려가 있다면 이건 뭐, 뭐 순서가 되는 거지만, 분명히 남유다는 지금 너무나 큰 죄를 지었어요. 근데 거기다가 아, 이 년만 있으면 우리 다 회복될 거야, 괜찮아. 그건 뭐예요? 진짜 불난 집에다가 어떻게 부채질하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내가 가짜 소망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죄라면 죄에 대해서 뭐가 필요해요? 권면이 필요하고요. 또 정확히 어떻게 해요? 또 책망도 할 수 있고, 그게 필요한 거잖아요. 세 번째는 십오 절의 말씀 읽지 않았지만 볼까요? 자, 선지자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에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으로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세 번째 예언, 참 예언자의 자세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으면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오늘 하나냐를 통해서 너 하나님이 보내지 않았는데 왜 갔니? 라는 얘기죠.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더 하나냐를 쓰지 않으셨다는 거죠. 근데 어때요? 하나님이 쓰지 않았는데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가면서 어떻게 해요? 가짜 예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서의 말씀처럼 뭐 우리가 다, 뭐 다 하나님이 썼으면 좋겠죠. 근데요, 우리가 깨어있다는 건 하나님이 쓸 때와 쓰지 않을 때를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명, 유명한 웨일즈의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이반 로버츠, 제가 참 좋아하는 분인데 저 얼굴을 못 봤어요. <laughs> 동상만 봤는데, 이반 로버츠를 하나님께서 몇 년 동안 썼을까요? 이미 그는 십 대 때부터 탄광 지하 갱도에 가서 웨일즈의 부흥을 위해서, 또 영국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이게 이미 십 대 때면 어때요? 얼마나 쓸 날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딱 이 년 쓰셨어요. 웨일즈 땅의 부흥운동을 가져오게 한 다음에 그가 한 일이 있다면 조용히 뒤에서 중보기도 하는 일이었어요. 나이 이십 대지요. 요즘 같으면 어떻게 해요? 오십 년 동안 하나님이 안 썼다는 거예요. 근데 그는 그가 한 일이 뭐냐면 뒤에서 계속해서 영국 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죽었다는 거예요. 최소한 멋진 하나님의 사람은 이 정도 돼야 되지 않겠어요? 내가 아직 힘이 있는데요. 내가 아직 능력이 있는데요. 그거 다 부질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쓰시면 내가 정말 허리가 아프고 뭐 다리가 아프고 그래도 어때요? 일하는 거고요. 하나님이 쓰지 않기로 하시겠다면 내가 아무리 건강이 뭐 팔팔 넘쳐도 어떻게 해요? 그때 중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냐가 그런 거잖아요. 내가 목사인데요. 왜 하나님 나 안 쓰십니까? 하나님이 안 쓰겠다면 거기까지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해요? 내가 해야지. 그때부터 탈나는 거예요. 늘 우리가 물어봐야 될 것은 내 건강 상태가 어떠냐라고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쓰고 계시는가를 먼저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쓰겠다고 하면 그때는 내가 거기서는 기다려야 될 때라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 뭐 안 쓰시면 다음번에 쓰시겠지. 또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내가 병상에서도 어떻게 해요? 일어나서 일해야죠. 어, 그건 물어봐야죠. 그러니까 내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플랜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물어보는 것이 정말 깨어있는 성도, 깨어있는 예언자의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내가 쓰시는 만큼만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일하는 만큼만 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서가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하루도 또 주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